자, 22쪽 제곱근표를 우리 이용해서 근사값 구하는 걸 배웠었는데요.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책을 보고 여러분들 값 찾는 건 수업 시간에 다 했기 때문에 특별히 따로 설명하진 않고 여러분들 교과서 278쪽부터 281쪽 참고해서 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답을 하나씩 확인하면 루트 3.28은 찾아보면은 1.811이에요. 자, 루트 7.2는 2.683이고, 그 다음에 루트 51.4는 7.169라고 계산이 되고, 루트 87.3은 9.343 이렇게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표를 보고 값을 찾는 건 사실 의미는 없고, 여기 있는 값들 이외에 다른 값을 찾을 때, 요 값들을 이용해서 표에 없는 값을 찾을 때 우리가 제곱근표를 이용하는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루트 3.28을 이용해서 1번에 이제 추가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루트 3.28을 이용해서 루트 328의 값을 한번 찾아봅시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어요. 그럼 얘는 3.28을 이용해야 돼. 그래서 루트 3.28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해야지 328이 되겠어요? 이 100을 곱해야 되겠죠. 100. 요렇게 이제 변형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3.2, 루트 3.28하고 루트 100하고 분리를 하는데 루트 100은 10이죠. 그래서 얘는 그냥 10 곱하기 루트 3.28이랑 똑같겠죠. 근데 루트 3.28은 우리가 1.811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10 곱하기 1.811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러면 이거 둘이 곱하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18.11이 되겠죠. 그래서 루트 328은 18.11이라는 값을 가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2번도 마찬가지야. 2번은 그냥 계산은 됐지만 루트 7.2보다는 루트 720을 물어볼 가능성이 높겠죠. 루트 720은 7.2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거야. 7.2. 7.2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 100을 곱하면 돼. 그럼 루트 7.2랑 루트 100이랑 따로 분리시키면 루트 100은 10이죠. 그래서 이게 10 곱하기 뭐가 됩니까? 루트 7.2가 되는 거죠. 루트 7.2 이렇게. 자, 루트 7.2는 아까 이 뒤에 찾으면 2.683이 나오죠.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10 곱하기 2.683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계산해주면 26.83이라는 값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3번하고 4번도 이제 이용해서 비슷한 문제 한번 해봅시다. 3번 루트 51.4 이용해서 우리 이번에는 0.514라는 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표에는 안 나옵니다. 0.514는 표에서는 이 값이 안 나와요. 1보다 작은 수는 안 나와요. 자, 그럼 얘는 51.4를 이용해서 루트 51.4에다가 0.01을 곱해서 만든 수겠죠. 이렇게 두 칸 앞으로 가니까, 그지? 그럼 0.01하고 51.4를 분리시키면 루트 0.01은 0.1이죠. 0.1 곱하기 루트 얼마입니까? 51.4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루트 51.4 여기 구했죠. 7.169죠. 계산하면 0.1 곱하기 7.169니까 이 둘이 곱하면은 0.7169 이렇게 이제 값을 찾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 4번도 마찬가지예요. 4번도 해볼까요? 여기 밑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자, 4번도 한번 해볼게요. 4번은 루트 87.3이니까 루트 0.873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거 안 나옵니다. 이거 뒤에 표에. 우리는 뭘 이용해야 된다? 87.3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곱하기 0.01을 한 거죠. 예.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이거 둘이 분리시키는 거지. 그래서 루트 0.01은 0.1 되겠죠. 0.1 곱하기 루트 87.3이랑 같은 거죠. 근데 루트 87.3은 9.343이니까 결국엔 0.1 곱하기 9.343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된다? 0.9343이죠. 그래서 이 루트 0.873은 0.9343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것처럼 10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제곱근표에 없는 값들도 찾아줄 수 있으니까 표 찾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이 더 문제로 잘 나오니까 기억해야 되겠죠. 자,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3쪽 중단원 학습 점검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에 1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그랬죠. 자, 9의 제곱근은 뭐다? 3이랑 마이너스 3이라고 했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1의 제곱근은 11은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루트로 표현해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 11하고 마이너스 루트 11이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0.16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거는 0.16은 0.4를 제곱한 거니까 0.4하고 마이너스 0.4 이렇게 있겠죠. 그 다음에 13분의 5는 이게 13분의 5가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루트 13분의 5하고 마이너스 루트 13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가봅시다. 자, 2번 다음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제곱이 되면 루트랑 제곱이랑 이렇게 상수에서 없어진다라고 생각하면 편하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 11이 되고 2번은 여기 마이너스가 이 제곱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마이너스 제곱은 플러스니까 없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루트하고 제곱은 서로 반대 성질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제곱근하고 제곱은 서로 반대니까 없어지면 5분의 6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은 81분의 16이죠. 이게 사실은 뭐예요? 루트 얼마입니까? 9분의 4의 제곱을 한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9분의 4 되고, 자, 그 다음에 4번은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이 제곱이랑 관련성이 없죠. 이 제곱의 영향을 안 받죠. 그래서 얘는 그냥 마이너스는 그냥 그대로 두고 요거만 계산해 주면 되겠죠. 이 마이너스 안에 있는 마이너스 7의 제곱에서 이 마이너스는 제곱할 거니까 없어지면 루트 7의 제곱이랑 같으니까 그냥 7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3번 다음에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모두 찾으시오 라고 돼 있죠. 아, 그래서 무리수를 찾아보래요. 무리수. 그 다음에 실수 찾아보라 그랬죠. 자, 우리 분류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자, 실수에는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존재한다고 했고, 유리수에는 뭐가 존재한다? 정수하고 뭐 정수 아닌 유리수, 정수 아닌 유리수 이렇게 존재하고, 정수에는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존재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유리수를 찾아보고, 실수는 유리수, 무리수 합친 거예요. 두 개 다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무리수는 제곱근 근호가 생략되면 좋은데 생략되지 않는 수라 그랬죠. 생략되면은 유리수인데 생략이 안 되면 무리수니까 이게 루트 7은 무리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자, 마이너스 니은은 마이너스 0.3하고 5의 점이 있으면 35, 35, 35, 35가 반복되는 거죠. 요거 순환소수죠. 순환소수. 그 순환소수는 유리수죠. 유리수. 요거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유리수. 요거 무리수고. 자, 디귿. 디귿 무리수죠. 대표적인 무리수 파이. 그 디귿은 무리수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리을의 마이너스 루트 10은 마이너스 10이죠. 어쨌든 얘도 유리수잖아요. 유리수. 그러니까 무리수는 기역하고 디귿이고, 실수는 이거 유리수 무리수 합친 거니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되겠죠. 이런 식으로 구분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 4번으로 가볼게요. 4번에 다음 두 실수의 대소관계를 나타내시오 라고 돼 있죠. 여기 문제 보니까 자, 1번 루트 10이랑 루트 20. 루트가 둘 다 있으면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크면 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루트 20이 크고, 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 없을 때 대소관계를 먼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루트 5가 더 크죠. 근데 둘이 마이너스 붙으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이 크겠죠. 자, 그 다음에 5하고 루트 24니까 5는 루트 25랑 같죠. 루트 25하고 루트 24는 당연히 루트 25가 크니까 루트 25가 5니까 5가 더 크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 플러스 루트 3하고 4 플러스 루트 7. 4를 똑같이 양변에 빼주면 루트 3하고 루트 7만 비교하면 되니까 오른쪽이 크겠죠. 그래서 4 플러스 루트 7이 큽니다. 자, 이제 5번으로 가볼게요. 자, 24쪽에 5번. 5번. 마이너스 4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 아, 우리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은 사실 16이죠. 그 16의 뭐다? 양의 제곱근이야, 양의.
양의 제곱근. 여기 건 16의 제곱근이 플러스 4 마이너스 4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4인데 결국엔 뭐야? 양의 제곱근은 4만 되겠죠. 4. 그래서 4가 되니까 따라서 a는 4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5의 제곱에 음의 제곱근. 그럼 5의 제곱이 사실은 25죠. 결국에는 25의 음의 제곱근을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25는 제곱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5죠. 근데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b는 마이너스 5. 자, 문제에서 a 더하기 b를 구하랬죠. a 더하기 b. 그래서 4 더하기 마이너스 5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이제 6번으로 가볼게요. 자, 6번. 자, 다음 중에서 나머지 셋과 다른 값을 갖고 있는 학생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준우, 하은이, 자, 소윤이, 지호 이렇게 4명이 있는데 계산하면 루트 6의 제곱은 그냥 6이죠. 이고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6의 제곱도 사실 마이너스 의미 없으니까 루트 6의 제곱이랑 같으니까 6이에요. 자, 근데 소윤이는 여기 있는 제곱이 이 마이너스 영향을 안 받죠. 마이너스 고정이에요. 여기 마이너스가. 그죠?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그냥 어떻게 된다? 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는 고정이고 루트 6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체 가로치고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이니까 이 제곱에 마이너스가 영향을 받죠. 이 마이너스 제곱은 플러스 되니까 없어지고 루트 6의 제곱이니까 얘는 그냥 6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값을 갖는 사람은 소윤이가 되겠죠. 소윤이. 자, 7번으로 가볼게요. 자, 7번. 자, 7번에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자, 이거는 바로 계산하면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이죠. 마이너스는 여기 그대로 있고 또 급하게 계산해서 실수하지 말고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여기 마이너스죠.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거 뭘로 바뀌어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죠. 플러스 루트 49죠. 루트 49는 7이에요. 7. 3 더하기 7이네요. 정답이 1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밑에다가 계산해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의미 없어요. 제곱했으니까 루트 3분의 2 제곱이니까 제곱근이 있는데 제곱했으니까 없어지면 3분의 2죠. 그 다음에 루트 25분의 36은 요게 5분의 6의 제곱이잖아. 그 여기 루트를 이렇게 붙여준 거잖아. 그래서 5분의 6이죠. 5분의 6 그냥. 계산하면 3하고 6하고 약분되니까 5분의 4가 되겠죠. 정답은 5분의 4가 됩니다. 자, 이제 8번. 자, 8번 한번 볼게요. 8번. 자, 8번. 루트 24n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예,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이 k는 제곱수가 돼야 돼. 제곱수. 제곱수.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제곱수가 돼야지 이 제곱이 되면은 이 제곱근이랑 상쇄돼서 없어지면서 루트가 없어지면서 자연수가 나오겠죠. 어쨌든 그죠? 예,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뭐 제곱수인 자연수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루트 24인데 24라는 건 사실은 소인수 분해하면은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랑 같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루트 24n은 루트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n이랑 같죠. 근데 아까 제곱수가 돼야 된다는 말은 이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짝수. 예, 제곱수는 이 거듭 제곱에 있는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겠죠. 소인수분해 했더니 얘 제곱수 3 제곱수 아니고 이것도 제곱수 아니죠. 그러니까 2의 세제곱이면 2가 하나 더 있어야 돼. 3도 하나 있으면 안 되고 제곱수 하려면 3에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n은 따라서 n은 뭐하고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 2를 하나 가지고 있고 3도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 예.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가지고 있고, 자, 여기에 이제 추가로 다른 제곱수가 있다면 n 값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k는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겠죠. 1, 2, 3, 4 이렇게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6만 되는 게 아니고 6 이외에 다른 수들도 되는데 가장 작은 자연수는 6인데 6 말고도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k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n이 될 수 있는 값은 엄청 많죠. 그러니까 k가 자연수 k 1일 때 2 곱하기 3 곱하기 1의 제곱이면 2 곱하기 3이 6이죠. 6도 되지만 요게 2여도 돼요. 2. K는 자연수니까 2의 제곱이면 4죠. 2 곱하기 4니까 8, 8, 3, 24도 돼요. 그 다음에 3일 때도 돼. 이게 2 곱하기 3 곱하기 3의 제곱이면 이게 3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는 3의 세제곱 27이니까 54도 돼. 쭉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게 엄청 많겠죠. 그 다음에 3일 때, 4일 때도 돼요. 4 넣으면은 이게 16이잖아요. 16 곱하기 6이니까 96도 되는 거고, 뭐 5도 되겠죠. 5, 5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25잖아. 25 곱하기 2니까 50에 150도 되고. 왜 쭉 되는 거야. 되는 게 엄청 많어. 무수히 많겠죠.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따라서 가장 작은 자연수 n은 얼마가 된다? 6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은 6. 자, 근데 이제 질문을 할 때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물어보면 6이 맞고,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 하면은 24가 답이에요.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 물어보는 문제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어요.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는 또 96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되겠죠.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조금 변형이 돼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세요. 자, 이제 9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9번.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우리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소수를 또 분류를 좀 해줘야 되겠죠. 소수. 소수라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한소수랑 그 다음에 뭘로 나눠집니까? 예, 무한소수로 나눠줄 수 있어요. 무한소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 무한소수는 또 두 가지로 나눠져요. 또 두 가지. 두 가지로 뭘로 나눠지냐면 여러분이 알고 있지만 순환소수하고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제 다른 말로 이거 비순환소수라고 하죠. 어쨌든 이렇게 나눠지는데 여기에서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유리수라고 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만 유일하게 무리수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9번 한번 볼게요. 자, 기역. 무한소수. 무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모두 무리수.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는 유리수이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니까 모두 무리수이다. 이거 틀렸죠. 유리수 또는 무리수가 될 수 있어요. 무한소수는. 다음 니은. 유리수, 무리수 통틀어서 실수라고 한다. 아, 그래서 우리가 했었잖아요. 실수는 유리수하고 무리수로 분류되고 유리수는 정수하고 정수 아닌 유리수로 분류되고 정수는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분류된다 그랬죠. 그래서 유리수, 무리수 통틀어서 실수라고 한다 그랬죠. 맞아요. 디귿. 수직선 위의 한 점에는 한 실수가 반드시 대응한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실수를 수직선상에 다 나타낼 수 있잖아요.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만든 거야. 실수가 수직선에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실수라는 단어랑 수직선이라는 단어는 똑같은 동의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동의어. 둘이 그냥 같은 단어라고, 같은 뜻을 가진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이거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뭐냐면 이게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건 대소관계를 우리가 밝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수라는 건 가장 큰 특징이 대소관계를 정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지금 실수까지 배웠는데 이제 또 허수를 배워요. 허수, 고1 때. 그래서 그 실수하고 허수를 합쳐서 복소수라고 하고 그 복소수가 우리가 배우는 수의 전체 수를 다 통칭해서 이제 복소수라고 하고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복소수를 수라고 그냥 한 단어로 얘기를 하는데 결론은 뭐냐면 그 실수에서 허수가 추가돼서 복소수가 되는데 이 허수는 대소관계를 얘기해 줄 수 없어. 근데 실수는 대소관계가 완벽하게 정의가 되는 수예요. 그래서 실수의 가장 큰 특징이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직선의 수를 이렇게 나타내주고 위치를 찾아주는 이유가 왜? 대소관계를 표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실수의 가장 큰 특징이죠. 예. 그래서 이건 맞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리을. 두 무리수 루트 2와 루트 3 사이는 유리수가 없다. 아, 이거는 틀렸어요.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수직선에서 두 무리수 사이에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요. 또 두 무리수 사이에 유리수도 무수히 많지만 무리수도 무수히 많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무리수 사이에 유리수와 무리수가 무수히 많이 존재하는 거야. 그 안에. 아무리 좁게 가까이 있는 숫자들 사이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유리수, 무리수가 존재하는 거예요. 당연히 두 유리수 사이에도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엄청나게 많이 존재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떤 특정한 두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 무리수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이게 틀렸죠. 유리수도 존재하고 무리수 존재하는 거에서 정답은 자, 니은하고 디귿이 됩니다. 디귿. 자, 이제 10번으로 가볼게요. 자, 10번. 다음 세수 ABC의 대소관계를 부등호를 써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자, 세 개가 있으면 AB끼리 비교하고 그 다음에 AC끼리 비교하고 BC끼리 비교하고 이렇게 세 번 비교하면 되겠죠. 자, 먼저 A하고 B 비교할까요? 자, A하고 B 비교하려면 한쪽에서 한쪽을 빼야 됩니다. 이렇게 비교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3 플러스 루트 3이랑 여기서 4를 뺄 거예요. 그럼 실제로 계산하면은 3에서 4 빼면 마이너스 1이죠. 이게 루트 3 마이너스 1이죠. 루트 3이 더 크잖아요. 1보다. 이게 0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0보다 크니까 왼쪽이 큰 거니까 따라서 A하고 B 중에는 A가 큽니다. 네, 첫 번째 확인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B하고 C 해도 되고 A하고 C 해도 돼요. 저는 A하고 C부터 할게요. 그래서 A하고 C를 비교할 거예요. A-C를 하면은 3 플러스 루트 3에서 5 마이너스 루트 2를 뺄 거예요. 5 마이너스 루트 2 빼면은 자, 3에서 5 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루트 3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루트 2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게 무리수가 두 개라서 여러분 헷갈릴 수 있는데 이 루트 3하고 루트 2는 이 루트 2는 1.414죠. 그 다음에 루트 3은 1.73인데 그냥 여러분들 그건 모르더라도 어쨌든 얘가 1보다 크니까 얘도 1. 얼마 얼마죠. 얘도 1보다는 크잖아요. 2보다는 작고 1. 얼마 얼마예요. 그럼 벌써 지금 이거 둘이 합치면 2. 얼마 얼마거나 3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2보다는 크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2하고 2보다 큰 수도 하면 0보다 크겠죠. 그죠? 그러니까 A하고 C 중에는 누가 더 크다? A가 더 큰 거예요. A가. 따라서 여기서 A가 C보다 더 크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두 번 했는데 자, 지금 A가 B하고 C보다 더 크다라는 거밖에 모르죠. B, C는 결정이 안 됐잖아. 그럼 이제 B하고 C를 결정해 볼게요. 자, B에서 4에서 C 5 플러스 루트 2를 뺄 거예요. 이건 계산하면은 이제 4에서 5 빼면은 마이너스 1이죠. 플러스 루트 2니까 루트 2가 훨씬 크죠. 이거. 이게 양수가 되는 거예요. 양수. 자, B하고 C 중에는 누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그래서 결론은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 C야. 예. 우리가 이제 대소관계를 적을 때는 항상 왼쪽이 작은 수고 오른쪽이 큰 수예요. A, B, C 중에 제일 작은 게 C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답이 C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 답입니다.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 틀린 건 아닌데 우리가 보통은 오른쪽에 큰 거를 쓰는 거야. 왼쪽이 작은 수고, 수직선에서도 왼쪽이 음수고 오른쪽이 양수잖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는 게 우리 일반적인 표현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1번 한번 해볼게요. 자, 11번 이거 중요하죠. 자, 근데 중요한 거에 비해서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쉬운 거니까 잘 보세요. 자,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루트 안에 어떤 제곱수라든지 루트 밖에 제곱수 이런 거 풀었었잖아요. 숫자일 때는 그냥 계산해 주면 되는데 이게 문자로 나오면 바로 계산이 안 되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거 한번 봅시다. 루트 a의 제곱을 계산한다고 합시다. 루트 a의 제곱. 근데 얘는 a가 양수이냐 음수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a가 양수다 또는 a가 음수일 수도 있거든요. 0보다 작은 경우, 0보다 크면은 얘는 그냥 나와요. 그냥 나와서 그냥 뭐가 된다? 그냥 a가 돼. 얘는. 근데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된다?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옵니다. 마이너스가. 우리 아마 이거 배운 적이 있는데 우리 절대값에 대한 개념을 아마 배웠을 건데 이 절대값 a라는 값이 우리 바깥으로 나와서 계산이 될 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랬죠. 이 절대치 안에 있는 a 값이 양수인 경우는 그냥 a가 되지만 음수인 경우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간다고 그랬죠. 왜? 절대값이 있으면 양수로 바꿔줘야 되니까 음수가 양수로 바뀌려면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루트 a의 제곱도 사실은 절대치 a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똑같은 표현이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합니다. 이게 둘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바꿔서 푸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둘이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게 어떻게 왜 이렇게 성립하냐면 루트 2의 제곱이 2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자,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을 계산하면 요것도 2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 루트 2의 제곱은 여러분들이 그냥 2라는 걸 아는데 얘도 2가 된다라고 배웠잖아요. 이렇게 설명했었죠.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 마이너스 2의 제곱은 그냥 2의 제곱이랑 같으니까 얘랑 같아서 2가 된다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계산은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곱이랑 루트랑 이렇게 없어지는데 그래서 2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제곱이랑 루트랑 없어지면 이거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지. 마이너스 2가 되면 안 돼. 왜냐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바깥으로 빠져나올 때는 항상 양수로 나와줘야 돼. 항상. 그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가 그냥 나오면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쪽 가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쪽 가면서 마이너스 2가 나오는데 얘는 음수니까 양수로 바꿔주기 위해서 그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준 거야. 그래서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나갈 때는 이 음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나가니까 2가 되겠죠. 왜? 얘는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붙어야 되고 얘는 0보다 크니까 그냥 나가고 얘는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붙어서 나가서 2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알겠죠? 기억을 하세요. 마이너스 붙어서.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11번에 보면은 a-b가 이제 봅시다. A-b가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ab는 0보다 작대. 일단 ab가 0보다 작으니까 둘이 부호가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된다? A하고 B가 서로 다른 부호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같은 부호면 양수가 되니까, 그지? A가 양수면 B는 음수고 A가 음수면 B는 양수가 된다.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이 있어. 근데 A에서 B를 뺐을 때 0보다 작아야 돼요. A가 양수고 B가 음수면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이게 전체가 양수가 되잖아요. 그죠? 양수, 음수, 음수는 양수가 되니까 0보다 커야 되니까 이게 안 되겠죠. 그러니까 A가 음수고 B가 양수여야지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 전체가 뭐가 된다? 이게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면 전체가 음수가 되겠지. 그지? 이거 만족하려면 얘가 되면 안 되고 얘가 돼야 돼. 요건 틀렸죠. 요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다? 결론은 A는 0보다 작고 B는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이 두 가지 조건에 의해서. 그지? 그러면 이제 바로 계산하면 루트 A 제곱이라고 했죠. 루트 A 제곱. 이제 이거 계산해 볼게요. 루트 A 제곱은 나갈 건데 A가 음수기 때문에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가야 돼. 마이너스 A에. 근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자, 루트 B의 전체 제곱, 전체 이 루트 바깥에서 제곱할 때는 그냥 바로 나가면 되겠죠. 예, 그냥 이거는 바로 계산하면 이거는 얼마가 된다? 이거는 그냥 얘는 그냥 B가 되는 거야. 루트 안에서 제곱할 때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주면 돼. 이 고민을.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루트 안에서 제곱했죠. 마이너스 4b야. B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4b는 음수가 되겠죠. 이게 음수가 되는 거. 음수. 음수면 나갈 때 뭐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 붙어서 나간다 그랬죠. 이렇게 되는 거. 이 앞에 있는 제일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는 원래부터 존재했던 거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루트 바깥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고, 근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가로 안에서 원래 마이너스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여기 보면은 2b 마이너스 a죠. 2b에서 b는 양수야. 요거 양수고 a가 음수인데 음수를 뺐으니까 이것도 양수겠죠. 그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이거 양수니까 얘는 그냥 나가는 거야. 그냥 2b 마이너스 a로 그냥 나가주면 돼요. 이렇게 계산 끝났네요. 자, 계산하면 되겠죠. 계산. 자, 마이너스가 3개면 그냥 두 개는 그냥 없애도 되겠죠. 두 개는 그냥 없애고 4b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b 그 다음에 플러스 2b 마이너스 a죠. 자, a는 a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a고, 자, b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b에서 2b 더하면 마이너스 3b죠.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b가 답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